안녕하세요 여러분, 주꿈입니다. 아, 진짜 이제 힘드네요. 뭐 HMM 떨어진 것도 떨어진 거고, 와, 이제 주꿈이가 아마 오늘은 첫날이라 그나마 좀 빨리 끝났는데 이제 좀 힘들지 않을까. 물론 영상 올리긴 할 거지만 다시 말씀드립니다. 어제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주꿈이가 영상을 한 10시쯤에 올릴 것 같습니다. 앞으로 한 이번 달 정도는 한 7월 셋째 주까지 지금 업무가 좀 있고요. 지금 뭐 어쨌든 뭐 쉬다니까 <laughs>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그래도 영상을 올릴 테니까 HMM 뭐 또 떨어졌네요. 또 떨어졌는데 이제는 참 무섭죠. 예. 우선 뉴스를 보게 되면은 네, 이제 LA항 물류대란 심화는 일단 막았다. 이거 어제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됐어요? 그 미국 뉴스에서 말씀드렸었죠. 예, 걔네가 어떻게 하기로 했습니까? 파업은 안 하기로 했죠. 파업은 안 하기로 했죠. 왜? 그 너무나도 그 피해가 많이 갈 걸 자기들도 알기 때문에 파업은 안 하겠다. 단 그 계약이 이제 만료가 됐기 때문에 파업 조항은 이제 만료된 건 맞아요. 하지만 이제 그 LA 그 뭐야 그 노사랑 걔네 양측 있잖아. 그 뭐야 아 어쨌든 이니셜이 기억 안 나는데 얘네들이 파업은 안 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약간 기대하고 있었던 LA 물류대란에 대한 거는 일단은 뭐 끝난 겁니다. 일단 이거는 뭐 근데 이거는 사실 우리가 어제도 봤지만 막 그렇게 막 엄청 큰 임팩트를 끼치는 이슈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예. 2015년으로 가게 되었을 때 이때 이거는 다시 말하지만 파업 때문이 아니고 저때 이제 대북주로 엮여갖고 떡상했었다고 그랬죠. 파업이 일어났던 거는 이때쯤이거든. 2월, 3월. 그러니까 이거 10% 올라가봤자 지금 3만원도 안 됩니다. 3만원도 안 되기 때문에 뭐 딱히 이제 크게 우리가 뭐 기대할 만한 그런 건 아니었다고 생각이 들고, 그래도 뭐 플러스 알파는 시킬 수 있었던 요인인데 이건 이제 없어져 버렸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. 그 다음입니다. 유럽 항만에 대해서도 지금 파업이 계속 왔다 갔다 한다고 그랬었죠. 여기는 실제로 이제 파업에 들어가려고 하고 있는 조짐이 보입니다. 여기 특히 어디 독일 쪽에서 문제가 많다고 해요. 이거 좀 기사가 긴데 아무튼 독일 쪽에서 문제가 좀 많아서, 근데 여기가 이제 파업이 일어나면 물론 어느 정도의 그 영향을 끼치긴 하겠지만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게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주꾸미가 바빠져서 여러분들을 떠나기 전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여전히 지금 뭐 좀 근데 뭐 심하긴 하죠. 예, 심하긴 한데 뭐 어쨌든 여기 있는 것들이 이제 지금 가고 있는지 한번 보죠. 7로 보지 말고 일단은 좀 더 확대해서 볼게요. 확대해서 보다가 여기로 이제 많이 가야 되는데 좀 더 두께는 있어진 것 같다. 확실히 약간 두께는 생겼다. 그치? 두께는 확실히 좀 생긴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롱비치 쪽으로 가게 되었을 때 7로 봐야 되죠. 네, 7로 보게 되었을 때 여전히 뭐 바빠 보이진 않네요. <laughs> 뭐 거의 또이또이한 것 같고, 진짜 아닌가.
아, 아닌가? 얘네가 왜 다 여기로 가고 있지? 왜 멕시코로 가고 있죠? 여러분, 그 여기로 좀 가게 하면 안 될까? 지금 일단은 뭐 그렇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거 숫자를 안 세는 이상 뭐 정확하게 명확한 차이가 보이진 않아서, 예, 아무튼 그렇게 된 것 같고, 진짜 이제 HMM 어쨌든 지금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최저를 또 찍었네요. 예. 21,000원의 최저였지만 글쎄요. 물론 이게 나왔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게 왜 나왔는지 난 도저히 모르겠어. 예, 한 70% 정도의 상승이 나왔었는데 이게 왜 나왔는지는 지금 돌이켜보면 모르겠어요. 저 왜냐면은 영향받을 게 이게 상하이를 선반영하기는 어렵다고 내가 말씀드렸었죠. 이게 왜냐면 상하이를 할지 어떻게 알아. 아무튼 지금은 이제 흐지부지 죽어가고 있는 게 확실하게 보이는 것 같고, 이 뉴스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세요. 확실히 녹색경제신문 여기가 좀 괜찮은 뉴스들을 잘 뽑아내는 것 같습니다. 예, CB 전환이 옳지 않은 이유 세 가지 하면서 뭐 그냥 그런 거죠. 결론은 그 HMM을 뭐 매각할 생각도 없고 산은이랑 해진공이랑 그냥 다 얘네 그냥 쪽쪽 빨아갖고 그냥 HMM 이자나 타면서 그거 자기들 실적이라고 하면서 막 그런 얘기들이 좀 많이 오가거든요. 좀 깁니다. 예, 긴데 한번 쫙 읽어보시면 그래서 좀 도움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, 어쨌든 자 HMM 이제 절망이 다시 오고 있습니다. 요때가 23,400원이 저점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반등을 보이는 것 같더니 2연속으로 여기서 반등을 보이는 것 같더니 이제 오늘 깼고요. 예, 깼고 이제 뭐 그 다음 달에 21,000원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진짜 진지하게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여기가 온다고 했을 때 다시 이게 온다는 보장은 당연히 없습니다. 예, 주식에 이런 건 당연히 없고, 그리고 다시 말하지만 HMM은 나갈 수 있으면 나가야 되는 상황은 맞아요. 물론 모르겠어요. 뭐 나는 진짜 장투야 뭐 5년 10년 투자해. 뭐 10년 투자하면은 모르겠다. 근데 이제 문제는 10년 투자를 한다고 해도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뭐다? 예, 얘가 이제 만에 하나 산은이나 해진공이 정말로 이제 내년이랑 돼갖고 해갖고 끝까지 얘네 전환사채를 다 주식으로 전환을 한다면, 만약에 그런다면 HMM은 적정 주가가 훨씬 더 떨어질 겁니다. 예. 시총은 어떻게 계산하는 거였죠? 예, 주가에다가 주식수를 곱하는 거예요. 예, 주식수를 곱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주식수가 많아졌어. 그러면은 당연히 주가는 떨어져야지. 왜? 얘가 시가총액이 뭐야? 이 기업의 가치잖아. 이 기업의 가치가 그대로라고 가정을 둔다면 주식수가 또 좀 많은 게 아니잖아. 걔네 지금 갖고 있는 게. 근데 이걸 다 바꿔버린다고 하면 당연히 어려워지는 거고, 다시 말하지만 이때도 훨씬 적었습니다. 지금 있는 주식보다. 왜냐하면은 산은 한번, 해진공 한번 똥을 뿌렸기 때문에. 예. 그래서 우리가 그때 결론 내렸던 게 35,000원. 왜? 35,000원이 뭐였으니까 이 51,100원의 시총이 35,000원이었거든. 그래서 옛날에 35,000원, 35,000원 얘기를 했었던 거고. 근데 여기서 또 광기가 올라가면 4만원까지 가지 않겠냐? 진짜 광기면 라고 했는데 이제 37,000원 뚫고 이제 떨어졌고, 어쨌든 지금 이제 35,000원이 지금 되게 중요한 그거였는데 뭐다? 예, 더 생기고 더 생기면 더 떨어질 거예요. 어쩔 수 없어요.
아, 그러니까 물론 이러다가 또 무슨 이슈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갑자기 뭐 여기서 우리가 지금 기대해 볼 만한 게 몇 개가 있다고 한다면, 첫 번째 기대해 볼 만한 거는 이제 어쨌든 유보금이 워낙에 많으니까 네, 무증이죠. 무증 이슈가 터지는 겁니다. 예, 무증 이슈가 터져가지고, 물론 HMM은 너무 무겁기 때문에 무증 이슈를 터진다고 해서 뭐 얼마나 그게 될까 싶긴 한데, 무증 하나, 아니면은 이제 매각, 아니 매각이 이제 그 뭐지? 파는 거. 근데 이거는 좀 멀었어. 내가 봐서 이건 멀었고, 아니면 소각이죠. 예, 주식 소각. 그러니까 뭐야, 주식 수가 지금 너무 많으니까 좀 없애겠다. 아니면은 또 긍정적인 경배형이 뭐 하기로 했으니까, 주주 친화적으로 하기로 했으니까 경배형이 또 자사주 매입, 예, 이런 거. 이런 게 나오면은 영향을 끼칠 수는 있는데, 여기서 그래도 제일 크게 지금 이제 무증도 의미 없는 것 같고, 무증도 딱히 의미가 없고, 근데 갑자기 얘가 뭐 만약에 <laughs> 뭐 8배 무증을 한다 그러면 뭐 얘기가 달라지겠죠. 뭐 이거 뭐 노터스도 아니고 뭐 이건 좀 아닌 것 같고, 매각은 멀었고, 소각 아니면 자사주 매입 이거 두 개라고 생각이 드는데, 글쎄요. 뭐 나오면은 대박인데 나올까요? 그리고 나온다고 해도 과연 어디까지 얘가 그 호재로 상승을 보일지는 모르겠고, 일단 무엇보다도 HMM 시총이 어떻다? 너무 무겁다. 예, 12조다. 그리고 또 여기서 우리가 내년까지 갖고 간다고 했을 때 이제 또 조심해야 되는 건 내년도 아니다. 올해 말이겠다. 뭐예요? 예, MSCI 지수 편입, 아니 지수 퇴출 될 수도 있겠죠. 시총 계속 떨어지면, 얘 계속 떨어지면 시총 계속 떨어지고 뭐 매력 없다 싶으면 MSCI에서 이거 퇴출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여기 있던 외국 자본이 그대로 나가는 거죠. 패시브 자금들이 나가는 거죠, 이번에는. 그러니까 이러한 뭐랄까 안 좋은 것들이 좀 많아요. 많고 지금은 근데 돌이킬 수는 없으니까 뭐 어쨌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우리나라 장을 보게 되었을 때 약보합 수준에서 끝났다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고, 미국 주식은 조금 많이 떨어지고 있네요. 뭐 이유야 뭐 그냥 악재가 많으니까 뭐 됐고요. 예. 거기 야타급은 뭐 의미 없고, 유가가 또 좀 오르고 있구만. 유가 잡힐 거라 하던데 유가 왜 안 잡히냐. 원달러 환율 또 1300원 찍었었나 보죠. 1300원 이하로 내려오면 좋기는 한데 이것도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지 않을까. 오늘 장 안 좋았네. 예, 오늘 장 뭐 상승한 것보다 하락한 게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오늘도 많이 힘든 하루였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, 시간의 단위가로도 HMM은 또 떨어졌네요. 예, 한 4틱 정도 떨어졌고, 이 정도면 꽤 많이 떨어진 거죠. JP모건이 사들였네요. 뭐 이제는 뭐 그냥 뭐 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냥 신경 안 쓰랍니다. 우리 무라형이나 한번 볼까? 무라형이 안 들어왔나? 무라형은 이거 뭐 CT 아닐까요? 그러면 아침에 누가 샀을까요? 모건이 얘네가 계속, 아, 무라형. <laughs> 야, 무라형 왔다. 무라형 왜 못 막지? 아무튼 아, 재밌네. 무라형 있을 줄 몰랐다.
자, 아무튼 오늘 수급을 보게 되었을 때 기관들이 팔고, 예, 외국인하고 개인들이 샀고, 야, 이거 기타 법인이 좀 조금 사네. 어제는 팔았고. 정말 이게 SM인지 모르죠. SM일까? 근데 SM이라면 얘네도 진짜 머리 많이 아플 거야. 생각을 해봐. 얘네 지금 그 뭐야, 대한상선인가? 그걸로 돈 벌었던 거 거의 대부분 지금 HMM에다 처박았다는데 이거 뭐하는 짓이야 이거 회사. 오현이 형 왜 그래? 좀 잘 좀 해봐. 이 형도 이제 쩐이 좀 떨어지는 건가? 아, 아니다. 근데 SM 오늘 그 기사 뜨던데요. 근데 보이시죠? 지금 또 1,000원 건너치 썼다는데. 지분 6.29%면 이제 조만간 그 공시해야 되겠죠. 1% 이상 됐으니까 5%로 있었잖아. 또 아무튼 SM 형이 좀 하고 있긴 한데, 일단 이 형은 이제 평단 뭐 그래도 2만원 극후반 아니면 3만원 극초반 아닐까요? 뭐 참, 아무튼 뭐 <laughs> 어떻게 올라갈지 봅시다. 이 상황 이거 머리 아플 것 같아. 공매도 추이는 이제 뭐 걷잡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HMM 이거 걷잡을 수가 없는 수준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그냥 다시 고향으로 돌아온 셈이죠. 이게 언제 좋아지냐 주꾸만 요 연말까지 갖고 가세요. <laughs> 연말에 좋아져요. 대차거래는 뭐 어제 좀 줄기는 했습니다만, 아, 어제가 아니지, 이거 금요일이잖아. 의미 없고요. 자, 좋습니다. 예, CCI로 보게 되었을 때 과매도 구간에 있죠. 사실은 과매도 구간에 있으면 매수를 하는 찬스가 되기는 해요. 안 될 때도 있긴 해요. 근데 또 이거 맨날 그렇다면 안 되지. 이렇게 보면 안 될 때도 있긴 해요. 알겠죠? 근데 좀 고립 깊게 팔았을 때는 좀 나쁘진 않거든. 근데 뭐가 됐든 HMM 아휴, 아, 모르겠다. 진짜 같이 죽는 것 같기도 하고 2만원 깨지면 뭐 어떻게 해요. 에휴, 아무튼 뭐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!